88 하이엘프고요. 아, 1번 세팅, 2번 세팅 따로 있고 혈 미가입 상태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208방에 방어력은 256 현재 요렇게 나오고요. 자, 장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형님. 네, 장비가 지금 네, 축7 머미, 그리고 축8 악장, 네, 축5 우그누스 흉갑이고요. 그 다음에 축6 고룡가죽 부츠에 5 신민반 축이고요. 축5 가디언의 장갑, 그리고 축7 고대 명군가더, 축7 거대 금날, 그 다음 7견갑의 8T. 와, 이것도 진짜 장난 아니다. 악세도 보면은 우와, 영웅 팔찌 나 이거 처음 본다. 실제로 차고 있으신 분들. 자, 영웅 팔찌, 민첩의 팔찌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자, 옵션이 덱스 1에 원명 1에 이속 2% 지금 요렇게 나오고요. 네, 쌍 신민반 두 짝에 추고용반, 육용반, 그리고 사이아 목걸이, 오킹벨, 그리고 7 불기, 축7 검기까지 지금 요렇게 나옵니다. 와, 거의 뭐 넘사벽이네, 이 정도면은. <laughs> 자, 거의 지금 뭐 넘사벽 캐릭을 일단은 보고 있네요. 하고, 네, 3눈에 육수호의 육회복 현재 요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본주님께서. 그리고 변신도 한번 볼게요. 와, 변신이 3개네. <laughs> 야, 근데 어떻게 다 1tier만 갖고 있어요, 형님? 자, 드슬에, 아툰에, 팬텀 나이트에, 와, 1tier만 지금 3개네. 와, 미쳤다. 자, 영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변이 지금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가 지금 한 칸 모자로 26개네요. 지금 현재 26개 지금 갖고 있고요. 아, 요정은 그 클체 때문에 그러셨구나. 스킬 배우려고. 아, 그래요. 거쳐가는 클래스라고 합니다. 지금 본주님께서. 근데 뭐 희귀는 요 정도면은 뭐 안 봐도 뭐 거의 다 있겠죠? 4대장 다 있고 없는 거를 봐야지. 자, 없는 거를 보면은 리델 없네. 와, 네, 이겼다. 저는 리델 있습니다, 본주님. 그리고 엘모어 2개 없고요. 성지 드워프까지 지금 요렇게 없고 거의 다 있네요. 샌드웜 대장도 이거 뽑기로만 나오는 건데 요것도 나오고요. 전설도전도 지금 8번 실패를 한 캐릭입니다, 형님들. <laughs> 8번 실패를 한 캐릭이에요. <laughs> 그렇게 나와 있고요. 전설 인형은 5번 했는데 지금 못 띄운 상태네요, 형님.
와, 인형도 12개 있습니다. 12개. 그쵸. 변신은 진짜 잘 뜬 거죠. 8번 실패에 3개면은 엄청 잘 뜬 거죠. 근데 대신에 전설 인형이 잘 안 떴어요. 지금 5번 도전했는데 한 번도 안 떠가지고. 이제 문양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은 9회 6시, 파도 12회에 와, 8시네. 자, 12회에 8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번. 뭐 사실상 요것도 포인트만 있으면은 거의 뭐 풀이라고 뭐 볼 수 있겠네요, 형님. 12회에 지금 8시니까. 야, 진짜 이것도 제가 본 캐릭 중에 역대급 캐릭 중에 하나네요, 형님들. 그리고 마프르는 9회에 6시가 한 칸 모자르고요. 사이아는 2번. 그랑카인이 8회에 5시. 아이나사드가 9회에 6시. 아, 근데 형님 이게 장비나 요런 거에 비해서 문양은 그렇게 많이 안 하셨나봐요, 형님. 장비나 변신, 인형 요런 거 봤을 때는 뭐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7시 정도는 다 가있지 않을까 싶은데 문양은 그렇게 많이 안 하셨나봐요, 아직. 컬렉션도 한번 볼게요. 아, 중간에 건너뛴 게 많았었어요. 아, 그래요? 자, 컬렉션이 야, 피통이 2400이네. 와, 이거 제가 가장 많이 본 피통이 2100이었거든요? 아, 피통이 2400이야, 이거. 와. 자, 힘도 6 올라가고, 덱스가 2에. 아, 문양 7시 이상부터는 제정신으로 하는 거 아니라고요? <laughs> 근댐도 10, 원명 12, 원댐도 9고. 와. 아, 요 정도면은 형님들 컬렉션 혹시 몇 퍼센트 정도 됐다고 혹시 보십니까? 40% 이상이라고요? 45%? 와, 그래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엄청 많이 하셨는데, 자, 과연? 37%. 와, 진짜 브라보다. 야, 진짜 많이 하셨네. 기존이었으면은 한 50% 넘지 않았나요? 이거 바뀌기 전 그 컬렉션으로 보면은 아마 50%가 넘으셨을 것 같은데, 수호성도 지금 4개, 7개까지 뚫으셨네요. 밑으로 뚫으셨네. 그리고 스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지금 샤프슈터 배웠고요. 샤프슈터에 엘븐 위더는 안 배우셨고, 엘마 2전설, 3전설. 자, 일단 스킬도 3전설이네요. 네, 스턴에 엘마에 샤프슈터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 그러게요. 인챈트를 그냥 주문서 쓰시는 것 같아요. 혹시 뭐 다른 장비 있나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코가 168만 개네요. 네, 168만 개 지금 갖고 있고요. 그리고 지령반지, 도펠 목걸이, 그리고 축 육푸기도 지금 하나 갖고 있고요. 뭐 다른 거는 뭐 볼 거는 없네요. 자, 상세 스펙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엘릭서가 지금 14개 나와 있고요. 하프 엘릭서도 근대만화의 원거리 8개 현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상세 정보를 보면은 지금 본주님께서 혈가입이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혈가입은 안 돼 있는 상태고, 자, 원뎀이 147에 원명이 211, 그리고 reduction이 요 캐릭도 35까지 맞추셨고요. 지금 30이네요. 30. <laughs> 콘이 30에 덱스가 77이고요. 위즈가 29고. 와, 이거 아마 컬렉션으로 올리신 것 같은데요? 콘 30이 되는 거 보면은. <laughs> 신기하네. 육푸기를 한번 차볼게요. 쭉 육푸기가 차면은 네, HP 회복은 69%까지 현재 지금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2번 세팅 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자, 2번 세팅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신 게 1번 세팅이었고요. 자, 2번 세팅을 보면은 여기 명궁가더가 신요방어로 현재 바뀌는 상태고요. 자, 2번 세트로 상세 정보 한번 다시 볼게요. 네, reduction이 32고, 불기 껴놔야 된다고요? <laughs> 아, 맞다. 네, 2번 세팅을 보면은 네, reduction이 신요방 덕분에 37까지 현재 나옵니다. 네, 명중은 대신 3이 떨어졌어요. 3이 떨어진 상태고, 요거는 리덕 세팅. 1번 세팅은 이제 딜 세팅 요렇게 사냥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지금 본주님 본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 뭐 랩도 그렇고 장비도 넘사벽이어가지고 덜 부러운데, 아까 나왔던 그 보조 계정 있잖아요. 본주님 보조 계정이 <laughs> 나는 왜 더 부럽지? 그게 뭔가 더 현실적이고 그래서 그런가 이 본계정보다 부계정이 훨씬 더 좋네요, 형님. <laughs> 전설이 몇 개야 그러면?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변신까지 9개, 10개, 11개. 와, 11전설이네요, 형님. 아, 악세. 아, 악세까지 하면은 그러게요. 네, 13전설이네요. 13전설. <laughs> 자, 본주님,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진짜 부럽네요. 네, 13전설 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구경 잘했습니다.